안녕하십니까. 백마공인중개사 양석영입니다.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발표다 보니까 아무래도 긴장하는 면도 있을 거고 어, 부족한 면도 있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황, 대장주 가격 추이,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고요. 가장 투기적인 자산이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순으로 어, 분석을 하여서 어, 마지막, 어, 마지막으로 서울 부동산 가격 추이를 분석을 하면 서울 부동산 가격에 따라서 그 외곽 지방 부동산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 유의미한 데이터라고 생각이 들어서 서울 부동산 가격을 어, 먼저 분석을 하고 향후 어떤 식으로 부동산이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약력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펀드 쪽 제도를 담당하고 있는 자산운용협회의 기획실에서 규정이라든지 제도 담당 업무를 하였고요. 금융감독원 자본시장법 유권 해석팀에서 자본시장법 시행되고 나서 조기적으로 정착되기 위해서 관련 규정들이라든지 제도가 제대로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투자자들, 증권사들, 각종 기관들이 질의응답하는 부분에 대한 어, 큐 앤 에이를 대답을 하였고요. 어, 유권해석팀 티에프가 끝나고 나서 책자도 만들어서 발간도 하였습니다. 금융투자협회 자산운용지원부에서 부동산 펀드 관련한 소송 업무, 제도 업무, 운용 업무를 담당을 하였고요. 증권검사팀에서 증권사 총 육십 개 지점을 돌아다니면서 잘못된 관행들이라든지 어, 고객 돈을 뭐 횡령한다든지 고객 돈을 마음대로 운용한다는 일 인 매매에도 적발을 해서 금융감독원과 같이 어, 규제를 하였습니다. 어, 다음에는 제이에이 인베스트먼트라는 곳에 가서 펀드 운용을 어, 몇 년간 하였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어, 저희 아버지께서 반포에서만 사십 년 동안 한 자리에서 백마공인중개사를 운영을 하고 계셨습니다. 때마침 투자 자산에 대해서 나름대로 저도 공부를 하였고요. 부동산은 저는 이천십사 년에 샀는데 그 이후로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금 부동산을 운용을 하고 있고요. 주식과 부동산을 어, 양손에 쥐면서 앞으로 투자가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하면서 배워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비트코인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초 대비 칠분의 일 토막이 났죠. 지금 비트코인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트코인 물론 오를 수도 있죠. 반등할 수도 있고요. 최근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하지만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투기 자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요. 주식은 여덟 시간 하고 있죠. 사람 심리가요, 하루 종일 하면 하루 종일 그것에 매몰되고 중독됩니다. 투자는 가끔 쉬어야 되거든요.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의 정신을 파괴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웬만하면 말리고 싶습니다. 미국 주가 현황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올 초 대비해. 그리고 블랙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어제. 금융위기 이래로 가장 많이 떨어졌다고 해요. 크리스마스 때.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국내 주가는 미국 주가가 이렇게 되는데 견딜 수가 없죠. 올 초에 코스닥 시장 활성화 방안이라든지 바이오 활성화, 게임 활성화 방안들이 많이 나왔는데 어, 전반적으로 시장이 살아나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최근 신용융자도 십 조면 많이 줄어든 상황이고요. 거래대금이 십사 조까지 가다가 지금은 십 조 밑으로, 어, 떨어지고 있죠. 국내 주식시장에 관심은 안 보이고 있어요. 앞으로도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미국 부동산 현황을 보시면 공교롭게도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미국 주식이 떨어지고 미국 부동산도 같이 떨어지고 있어요. 선행지수인 투기자산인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주식도 떨어지니까 부동산도 이제 견딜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시그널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금리 인상도 있고 미국도 대출 규제를, 어, 만지작거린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미국 주택 가격 변동률 자체도 이천십팔 년 일월, 이월 이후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투자 자산을 갖고 있는 홍콩도 주택 거래량은 올 초 대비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화교 자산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캐나다의 밴쿠버 지역 주택 기준가도 떨어졌습니다. 여기 나와 있지 않은 중국, 일본 자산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국내 부동산 같은 경우는 구월 삼일 대책 이후로는 지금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물론 정부 대책이 유효했다고도 볼 수는 있겠지만 세계적인 투자 자산들이 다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반포 래미안 기준으로 작년 칠월, 팔월에 삼십 평대가 십칠억, 십팔억 갔었는데 현재 이십칠억, 이십팔억입니다. 일 년 동안 십억이 오른 경우는 단군 이래로 처음이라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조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장주 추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주라고 하면은 서울 부동산을 기준으로 하였고요. 삼십삼 년 동안 스물세 번 상승을 했고 열 번 하락을 하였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하였고요. 하지만 아이엠에프 때라든지 서프라임 때 사 년, 오 년 힘들었습니다. 이 기간 중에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굉장히 힘든 모습을 보여 있었고요. 하지만 전고점을 뚫는 시기에 샀던 사람들, 그리고 버텼던 사람들은 결국은 큰 웃음을 지었죠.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아지 보이시죠? 굉장히 평온하게, 다리도 평온하게 들고 팔도 평온하게 힘을 빼고 릴렉스하면서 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멍멍이가 과연 쉬고만 있을까요? 꿈에서도 투자하는 꿈을 꾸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쉬면서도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투자라는 큰 사이클 안에서 쉬는 것도 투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프라임이라든지 아이엠에프 때 부동산 전고점 돌파는 한 오 년 정도 필요합니다. 이전의 가격을 회복하기까지는 평균적으로 사 년, 오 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회복 시간과 속도를 고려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가구 일 주택 보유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인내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투자 시기를 조율할 수가 없어요. 인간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 가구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우량자산이라면 그리고 우량 위치에 있다고 하면 보유할 필요는 있고요. 다만 일 가구 이 주택자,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투자를 한다. 이분들은 사실 세금이 많고 언제 떨어질지도 몰라요. 그리고 대출 규제도 많기 때문에 투자 시기를 좀 조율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양도세가 있기 때문에 세제 문제 이슈가 있어요. 주변에 일 가구 이 주택자 중에 강남만 두 채 갖고 있는 분들은 세금을, 양도세를 십억을 낸 분도 봤어요. 이런 세제 문제를 잘 고려를 하고 시기를 잘 조율을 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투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